독수, 활로 독수리만 친다는 건 좀 무리려나? 날아가는 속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알아야 되는데, 화살이. 아직 정확하게 감을 못 잡아서. 뭐야. 자, 쟤네들 하나 잡고요. 잊어버리기 전에. 예, 또 산, 사냥이 되겠군요, 또. 이 정도? 이 정도? 오케이. 넌 뭐냐? 꽝이잖아. 어, 저, 어, 야, 어, 야, 안 보여. 야, 너, 얘도 안 날아가니? 어? 안 맞았어. 손님 어서오세요. 굉장히 오래간만이네요. 야, 꽝! 너 잠깐만 기다려봐. 야, 저, 저, 도망이 조금씩 움직이는 저기 더 맞추기 어렵다? 깃털. 깃털, 깃털만 뽑아가는구나. 이거 죽이면 마을 사람들이 뭐라고 하려나? 깃털. 살덩어리? 아, <laughs> 자꾸 닭 죽이면 안 되는데, 씨. 우리 닭느님 이거. 어, 자, 포스터. 대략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알겠습니다. 팬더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 보급품이 여기 떨어진 거야? 떨어, 잠깐만, 좀 뭐 좀 버릴까? 살덩어리 팔아. 아, 파는 게 아니라 없애. 초록색 잎, 빨간색 잎, 보라색 잎.
깃털 오백 팔아. 어디 있다는 거야? 위에 있나? 이쪽에 있나? 아, 여기 있군요.
I got the first package.
아, 패키지가 저런 형식으로 돼 있구만. 나 지금 다이너마이트 생각하고 그 네모난 상자만 겁나게 찾았는데. 아니, 이거 개수로도, 아, 참. 언, 언제, 언제 이거 제조가 가능하냐? 무기 권총집 했고요. 아, 이게 약탈 가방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어, 뭐야. 아하. 어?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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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씨! 놀아달라고 물어서 사람을 죽여? 이런 <laughs> 아, 여기서부터네. 잠깐만, 여기, 잠깐만. 이거 제조하지 않았어? 이거, 이거 어디야? 제조하고 난 다음인가? 오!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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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유, 씨. 올라와봐. 올라와 보시지. 아유, 씨. 덤벼.
어? 아, 저거 안 된다. 야, 뭐 맞은 거야 안 맞은 거야? 아우 씨. 정말 못 맞추네. 잠깐, 저기? 저기? 어허허허허허허, 조심 조심 조심. 뭐 이렇게 뭐냐? 속 셔츠. 야, 약탈 가방이 진짜, 아, 빨리 만들어야 된다. 저거 사슴을 좀 빨리 잡아야겠는데? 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두 건. 자, 여긴데요. 포스터도 있네. 어. 어? 치료약도 다 쓰고.
포스터 뜯어버리고. 어디냐, 포스터. 아, 그래서 왕실, 아, 그래서 그 돈에 그, 그 이름, 그게 적혀있어. 그게 뭐야. 얼굴이 있었구나.
All right, I got them all.
That's fantastic. Please hurry and deliver them to this location. Thank you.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자, 어, 길 따라서 빨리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가? 길 따라서 가는 게 아닌가? 아, 이 소- 미션을 그, 뭘, 그, 쓰리에 있던 그런 미션, 그, 서브 미션들을 합쳐놓은 것 같아. 어, 어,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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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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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쪽으로 가고 싶은 게 아니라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왜 이쪽으로 가고 앉았니? 아니, 여기 왜 점점 멀어지고 있어 앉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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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로 가, 어디로, 어디로. 아우, 이거, 참- 아우, 젠장. 어, 어, 아유, 야, 내려, 내려, 내려. 아유, 이, 아유, 지금 못 올라가잖아. 이미 시간은 이십 초밖에 안 남았어. 야, 이거 말도 안 돼. 야, 이게, 참. 이거 어디야? 아, 시간, 시간, 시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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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